1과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 스스로 계신 하나님, 그리고 2과에서는 치료하시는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에 대해서 아이들과 배웠다면 이제는 세상으로 나아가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넘겨주세요. 네. 3과에서는요, 선생님들 간혹 가다가 그런 분들이 계시긴 하던데요. 그 셀로판 테이프가 있는데 색깔이 세 가지가 다 안 계신 분들, 아이들 것도 한번 꺼내실 때 확인 한번 해주세요. 빨강색, 노란색, 파란색이 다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확인 한번 해주셔야 돼요.
맞아요.
세 개 있는지 한번 꼭 확인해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없는 데도 있어요. 저희 없는 것 같아요.
없으면 그 출판국에 전화하시거나 서점에서 교환을 받으셔야 될 거예요.
뜯었는데요.
그래서 <laughs> 미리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아니, 미리 말씀하세요.
나 제가 몰라. 제 거 되게 많긴 하는데 잠시만.
아, 저희가 알아서 구해올게요.
네.
아니, 근데 이거 다른 밑에는 처음 강의 다른 색깔로 넣으면 돼.
그러니까 이거
맞죠?
아니,
이게 저희가 살짝은 게임을 하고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게임할 게 없어가지고.
다른 거 아니에요? 아, 게임을 해야 된다고?
네. 이게 막 엄청난 게임은 아니긴 한데요. 그래도 도입 활동에는 항상 라이트하게 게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가까운 서점 가시면 아마 교환이나 해주실 거예요.
아, 맞네. 아, 애들만 있구나.
네, 도입 활동에는요, 이 메모리 카드를 역시나 꺼내주시고요. 아이들과 함께 자, 우리 3과 말씀 함께 나누어 볼게요. 자, 오늘 3과의 말씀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하고 시작을 해주시고요. 이거는 잠시 내려주시고 아이들과 함께 이제 저희가 도입 활동, 색 만들기 활동을 할 거예요. 색 만들기 활동은 이름은 막 색 만들기 활동이다 하는데요. 저희 아까 전에 막 카드 가지고 했던 그 활동 같은 느낌이에요. 선생님들이 어떤 친구들과 짝을 이루어서요. 만약에 제가 이 흰 옷 입으신 선생님과 함께 짝이에요. 그럼 이제 앞에서 저희 반에 있는 선생님이 자, 지금부터 짝과 함께 우리 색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우리 세 가지의 셀로판 색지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색을 만들기 위해서는 혼자서 만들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러면 누구와 함께 만들어야 될까요? 친구와 함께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외치시는 색깔들이 있으세요. 여기 책에도 기입이 되어 있는데, 자, 우리 함께 보라색을 만들어 볼까요? 하면 보라색을 만들어야 돼요. 그럼 보라색이 되려면 무슨 색 무슨 색이 돼야 될까요?
빨강, 파랑.
파란색과 빨간색. 그러면 한 명은 한 명씩 카드를 꺼내서 하나, 둘, 셋! 해서 만드는 게임이에요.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자, 우리 무슨 색 만들어 볼까? 다음에는 주황색 만들어 볼까? 자, 주황색 친구끼리 카드 준비하고 하나, 둘, 셋! 예! 하고 이렇게 겹치면 주황색. 이렇게 만드는 도입 활동이에요. 근데 이 도입 활동에 들어있는, 내포되어 있는 의미는요. 자, 저희가 여호와 니시 하나님은요, 이제 이 성경 배경에 보면 아말렉과의 전투가 진행이 되잖아요. 홀로 뭔가 할 수 있는 상황이지 않아요. 아론과 훌이 모세의 두 손을 들고 공동체가 연합하여 하나님 앞에서 승리를 얻게 되는 그 내용이 있으니까 혼자서 내가 아무리 백날 카드가 있어도 이걸 만들 수 있나 없나? 아니요. 우리 공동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내 친구와 함께, 우리 유년부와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이 승리를 가지고 가자라는 숨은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혼자 해봐가 아니라 같이 할 수 있는 도입 활동이다.
벌써 크기는 괜찮아. 금방은 맞췄어.
그래서 무겁지 않고요. 간단하게 진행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아이들 하나, 둘, 셋!
같이 앉아 그거.
하나, 둘, 셋!
너무 까본 거야.
하는 활동이고요. 이 카드는 이거 하고 버리지 않습니다. 잠시 옆에 놔주시고요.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저희가요, 이 조금 거창하게 원래 공과 만드는 단계에서요, 그걸 만들고 싶어 하셨다고 하셨어요. 방탈출. 그래서 여기는 되게 1인용 방탈출 느낌으로 만드셨는데요. 저희 지도자용 그 파일에 보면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진행할 수 있는 파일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혹시 필요하신 이제 부서에서는 선생님들께서는 저희 지도자용 파일에 통해서 구입하셔서 거기에 들어있는 내용들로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3과 내용은요, 약간 제가 말씀드렸듯이 1인 방탈출 느낌으로 약간 컨셉을 잡았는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암호 해독하는 활동이다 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요, 그냥 종이 뜯어주셔야 돼요. 얘를 어떻게 하냐면 아까처럼 접을 거예요. 그래서 얘 살짝 뜯어주시고요. 옆에 있는 미션 카드 4장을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호와 니시의 게임. 자, 어떻게 하냐면요. 자, 이 미션이 들어있는 암호 해독지를 가지고 우리가 이 미션의 답을 찾아가 떠날 거예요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하는 적이 나타났다. 적들의 이름은 뭐지? 적을 알아야 제대로 싸울 수 있어. 그림에서 힌트를 찾아 적의 이름을 맞춰보자. 저희가 적들의 이름 여기 보면 여기에 적혀 있어요. 그 옷과 네, 활동지 여기 보면 이름이 여기 적혀 있거든요. 찾아서 이렇게 한창 넘으면 여기에 이 암호를 해독할 수 있는 글자들이 있어요. 이 암호를 조합해서 아이들이 아말렉이라는 단어들이 여기에 적혀 있는 걸 찾아야 돼요. 첫 번째 여기 접지 마시고 첫 번째 이렇게 펼쳐서 여기부터가 시작이에요. 숨은 그림 찾기. 네. 그래서 여기 접는 것은 다음 순서인데, 자, 이렇게 첫 번째 펼쳐서 우리 적들의 이름을 한번 여기서 찾아볼까 하면 어디 있을까요? 1번 아말렉. 두 번째 미션 카드로 이제 이 카드는 아, 적의 이름을 찾았어 하고 내려놓고요. 두 번째 미션 카드, 적들과 싸우기 전 모세가 기도하기 위해 산으로 올라갔다. 그런데 모세의 손에 있어야 될 것이 보이지 않아. 그림에 숨겨진 글자를 찾아서 모세에게 전해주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 장을 접어주세요.
한 장을 접어서.
자, 한 장이네 한 칸이요. 제가 말해서 다시 할게요. 한 칸에 자, 여기서 아말렉 찾았던 그 그림이죠. 한 장을 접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네. 찾으셨을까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한번 꼭 손에 있어야 될 그것이 무엇이지? 하고 글자를 찾아서 여기에 채워볼 거예요. 무엇일까요?
지팡이.
지팡이. 그래서 하나님과 이 모세의 지팡이는 하나님과 함께하심을 보여주는 거야 하고 여기 있는 단어들을 조합해서 지팡이라는 단어를 두 번째 카드에 찾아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요, 이거를 뭐 이렇게 접는 게 아니라 그냥 아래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이번에는 지그재그 접기가 없습니다, 선생님. 그냥 한 면으로 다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 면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미션 세 번째. 저기 봐, 모세의 팔이 내려가지 않도록 도와주는 두 사람이 있어. 미션 카드를 사용해서 두 사람의 이름을 찾아 외쳐줘. 아론. 자, 이름은 아론과 훌 하고 이 미션이 끝나요. 그 마지막 이제 삼과 활동이라서 되게 라이트하게 지나갑니다, 선생님들. 그리고 마지막에 이게 조금 어려워서 제가 그냥 이렇게 좀 넘어가긴 하는데요. 마지막 미션에 이게 뭐지? 약간 고대 문자 같은 뭐 이상한 암호들이 있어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 여기서 어떻게 넘어가요? 그냥 한 칸 접어주세요. 그냥 한 칸 아래로 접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네. 제가 저거는 설명을 이렇게 드렸네요. 이렇게 찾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죠. 아까 카드 이렇게 넘어가셔야 돼요. 여기 보면 카드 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렇게. 네. 아론과 훌. 여기 보면 여기 이게 있어요. 제가 이걸 안 설명 안 하고 들고 왔네요. 여기 보면 아론과 훌이라고 적혀 있어요. 카드에 딱 맞춰. 여기 카드, 미션 카드 밑에 하단에 뜯으면요. 여기 카드에 딱 맞추면 아론과 훌이 나와요. 냅다 외치시면 <laughs> 저도 약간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네. 찾으셨을까요? 하단은 이렇게 뜯으면 여기 구멍 뜯고요. 여기 카드에 맞추면요. 아론과 훌만 보여요. 이렇게. 네네. 여기 구멍이 여기 조금 뜯게 되어 있어요, 선생님들. 네, 여기 구멍이 조금 뜯게 되어 있어요. 네. 네. 너무 잘 외치셔서 금방 찾으실 줄 알았는데. 네, 여기 뜯는 거예요. 네. 구멍 네. 그리고 나서 여기 보면 여기 흰색 실선 같은 게 있어요. 거기에 맞춰서 여기 대주시면 아론과 훌만 보여요. 다른 거 다 가려져요. 네. 되셨을까요? 네. 네, 마지막 거. <laughs> 이 미션 때문에, 이것 때문에 달려왔습니다, 제가. 네. 자, 이거 보니까 또, 에이, 뭐 이상한 거 또 있다 하시겠지만, 어렵지 않습니다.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승리하게 하셨어. 모세는 하나님의 제단을 쌓고 여호와 니시라고 불렀어. 니시의 뜻은 무엇일까 하고 해독서를 찾아서 해봐, 해독해봐 이렇게 하는데요. 선생님들, 여기 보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1차적으로 알려드릴 건 여기서부터 이렇게 읽고요. 자, 니은 먼저 하면 여기 입구에서 이렇게 작은 니은 하고요. 점이 있으면 여기 점이 있어요. 점 글자를 읽으면 여기 점 글자를 읽으면 되고요. 점이 없으면 그냥 글자를 읽는 겁니다. 이해되셨을까요? 네. 그러면 첫 번째 글자는 뭘까요? 기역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옷은 여기 전사님 여기 시옷을 만들 수 없는데요? 하면 옆에 시옷 모양을 찾아서 여기는 점이 있네. 그럼 점 글자를 읽어주시면 돼요. 되셨을까요? 네, 여기는 니은. 네, 그러면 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는 걸 얘랑 같이 맞추시면 돼요. 네, 얘랑 같이 보면서. 네, 네, 기역입니다. 네. 선생님들 암호 해독을 하고 계신가요? <laughs> 네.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선생님 보시면요. 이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읽는 거거든요. 이렇게 읽는다 생각하시고 여기서 니은 보이잖아요. 그럼 여기 이렇게 했을 때 여기에 점이 있는 거예요. 이 모양이면 여기 점이 없잖아요. 점이 없는 이 글자가 정답인 거예요. 그럼 두 번째 시옷. 시옷 이런 모양이잖아요. 그럼 여기 점이 있는 글자를 이렇게 찾아가시면 돼요. 네. 이, 여기 비읍이 안 되죠? 이, 점이 없죠? 그러면 시옷. 그러면 이거 두 개랑 세 개를 합치면 기역에 이에 시옷입니다. 이 완성입니다. 제가 이거 마치고 한 번 더 해드릴게요. 괜찮으실까요? 네. 혹시 좀 어려우신 선생님들 계실까요? 이해되셨을까요? 아, 네. 제가 혹시나 좀 약간 이거 암호 해독하는 게 힘들어요 하시는 선생님들 마치고 남아주시면 제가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저희 미션 카드까지 완성시켜 주시고 활동을 정리하는데요. 마지막에 암호를 쭉 읽고 나서 깃발 단어까지 완성해 주시고요. 이제 활동을 정리해 주시는데요. 이 네 가지 미션을 다 해결했죠. 활동지를 뒤집어 보세요 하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놀라운 제 적고 아, 선생님.
뭐 그냥 넣었어요.
네. 저도 선생님들 빨리 보내드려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입까지 다 덮고 나서요. 여기를 뒤집어 주세요. 하면 아이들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였더라 하고 이 활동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 마지막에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시리라. 그러면 누구와도 싸우시겠다는 얘기예요? 이 대대로 안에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싸우시겠다라는 이 메시지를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를 해주시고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저희 아까 전에 종이가 한 개 더 있는데요 하실 거예요. 그 종이를 뜯으시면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애들 가랜더로 만들 수 있도록 저희가 했는데 이게 구멍이 뚫려있으니까 안 예쁘잖아요. 아까 전에 했던 셀로판 테이프로 이렇게 꾸며주시면 돼요. 재활용하셔가지고요. 여기 같이 동봉해줬던 셀로판 테이프 애들이 만들어가지고 예쁘게 해서 독서실 꾸밀 수 있도록 제가 가랜더를 만들어놨거든요. 이거까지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나서 저희가 마지막으로 해야 되는 이 메모리 카드 드디어 이제 세 번째 카드까지 완성을 시킬 건데요. 이제 마지막 하나님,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세요. 우리 모두 힘을 합쳐 승리하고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을 전해요 하고 이 카드를 마지막으로 여기에 꽂아주시면 메모리 카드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이건 아이들이 집으로 가져가셔서요. 1과 내용 이거였지, 2과 내용 이거였지, 3과 내용 이거였지 안 보더라도 책상 위에 올려두라고 <laughs> 전해주세요. 아이들 집에 가져가서 이 내용들 한 번 더 기억할 수 있도록 선생님들 해주시고 기도로 마무리 해주시면 3과까지의 내용이 마무리됩니다. 혹시 3과 내용 중에 궁금하신 거 있으실까요? 없으시면 34분 네, 기도하고 저희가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괜찮으실까요? 네, 감사합니다.